네, 어제 대통령실에서 이재명 정부 출범 6개월 성과보고 간담회가 있었습니다. 이재명 정부 출범 6개월을 돌아보면 12.3 비상계엄으로 크게 흔들리고 무너진 민생과 경제의 기초를 빠르게 안정시키고 대한민국 경제 외교를 동시에 정상 궤도에 복귀시키는 매우 의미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특히 눈에 띄는 점은 이재명 정부가 성장과 분배, 시장과 국가의 역할을 이분법으로 나누지 않고 실용적으로 결합해서 경제 운영의 새로운 균형 모델을 제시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대기업 투자 유인 강화 동시에 중소 중견기업, 소상공인 금융세제 지원을 병행해서 경제 생태계 전반을 함께 살리는 정책으로 진정한 상생이 무엇인지, 모두의 성장이 무엇인지를 실행으로 보여줬습니다. 또한 반도체, 에너지 전환 등 미래 첨단 산업에 대한 국가 투자 확대를 통해서 중장기 성장 동력을 본격적으로 확보하기 시작했습니다. APEC의 성공적인 개최, 한미 관세협상 타결과 함께 한미 관계를 과거의 안보 중심 동맹에서 포괄적 전략 동맹으로 더욱 굳건히 하고 한일 협력을 강화했으며 한중 관계를 복원했습니다. EU, 동남아, 중동 등 주요 교역 파트너와의 정상 외교를 재가동했고 원전, 방산, 조선협력 외교를 확대하는 등 국익 중심 실용 외교의 가시적 성과를 거뒀다고 생각합니다. 산업, 통상, 에너지, 문화, 체육, 관광 등 외교가 하나로 맞물린 통합형 경제 외교 체계를 실질적으로 작동시키기 시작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념이 아니라 실력으로 평가받는 일하는 정부, 유능한 실용정부의 출발선이었습니다. 우리 민주당 지도부도 남은 임기 동안 정책 입법과 예산 지원을 통해서 이재명 정부의 성공을 든든히 뒷받침하겠습니다.